안녕하세요, 김뻔입니다. 오늘은 예, 고추잎 말랐는 거 하고 예, 저는 무말랭이 안 합니다. 아유, 이제 요새 무말랭이 하니까 예, 아무리 연하게도 먹는 게 힘들어요. 고추 그 잎 무침 하는데 예, 무를 먼저 준비하겠습니다. 무에 껍질 까지 말고 딱 씻었습니다. 요래 약간 흠달이 있는 무는 예, 요요 좀씩 오리 내세요. 무는 예, 요래 썰었는데 예, 아까 그렇게 길게 썰지 마시고 요래 동글동글하게 썰이는 게 좋네요. 요래 요 정도로 예, 요래 반 자르면 되네. 살짝 데쳐가지고 말랐는 게이기 때문에 예, 일단은 소금을 좀 넣어있어. 소금 넣고 예, 무에는 예, 이 고추 이파리가 들어가야 맛있습니다. 자, 요 반만 넣어가지고 예, 불은 껐습니다. 불 끄고 예, 그냥 이렇게 놔두면 예, 얘들이 붓습니다. 무 아까 요 썰이 난 거 있지? 요거 예, 살짝 데치겠습니다. 무 말랭이 안 하고 예, 소금 넣고 예, 반 넣고 또 반 넣겠습니다. 한 30초 예, 야들이 식으면서도 여기 익습니다. 다 해놔 놓고 예, 뜨거운 물에 넣는 거 예, 야들 이파리가 요래 쭉 요래 다 피해야 됩니다. 다 피었어요. 이뻐라. 지금 사늘에 식었거든요. 요래 말랑말랑한데 예, 소금을 약간 쳐놓겠습니다. 약간 쳐놓고 예, 더 말랑말랑하게 만들겠습니다. 소금 안 됐는 거 다 됐습니다. 자, 요거는 예, 물을 좀 짜라야 됩니다. 물은 예, 실제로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. 양념할 거에다가 요래 붓고 예, 아무도 무 말랭이 해놔놓으면 예, 뜨거운 물에 담그고 불어도 질깁니다. 그래서 이번에 무를 요렇게 한번 해봅니다. 마늘 하나만 넣겠습니다. 하나 넣고 예, 새우젓 한번 넣으랍니다. 시원하세요. 고춧가루 예, 일단 한 개만 넣어보겠습니다. 한 개 반 예. 매실 예, 한 개, 두 개 넣을게요. 굴소스를 하나 넣어보겠습니다. 하나만 넣을게요. 참치액 좀 해 넣을게요. 새우 안 넣고 요거 고춧가루 조금만 더 넣을게요. 조금만 좀 칠해줘야 됩니다.
자, 야들이 간이 스며들고로 예. 여기 놓고, 예, 뭉치 놓고 점심 먹고 난 뒤에 둘레길 갔다가 좀 전에 들어왔어요. 물엿이 좀 더 가야 되겠네요. <laughs> 물엿, 예, 설탕 안 넣고 예, 물엿 넣겠습니다. 굴소스에 좀 더 넣겠습니다. 맛있고요. 예. 아들은 굴소스도 좋아하더라고요. 자, 이렇게 한번 무쳐 보겠습니다. 고춧가루는 그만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물엿 좀 빼면 되겠습니다. 아따, 이제 맛있겠다. 예, 됐습니다. 자, 통깨 줄줄 뿌리고, 예, 통깨 좀 많이 들어가야 맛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그릇에 담아 볼게요. 자, 맛있어요. 내가 해놓고 내가 짱이라 하고 난리 났습니다. 아이고, 이거 무말랭이하고 또 틀리네, 맛이. 너무 맛있어요. 들어내가 잡수면 됩니다. 또 김치하고는 또 다른 맛이고 엄청 맛있고 좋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건강하세요.